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에 예배 현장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말씀 시편 143편 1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 기도에 귀 기울이소서. 주의 신실하심과 주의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주의 종이 심판받지 않게 하소서. 살아있는 사람치고 주 앞에 의로운 사람이 없습니다. 적들이 내 영혼을 괴롭혔습니다. 내 생명을 땅바닥에 내리꽂았고 죽은 지 오래된 사람들처럼 나를 어둠 속에서 살게 했습니다. 그러니 내 영혼이 깊이 실망하고 내 마음이 속에서 절망합니다. 내가 지난 날을 기억하며 주께서 하신 모든 일들을 묵상합니다. 주의 손으로 하신 일들을 생각합니다. 내가 주께 손을 뻗습니다. 내 영혼이 바짝 마른 땅같이 주를 목말라 합니다. 오 여호와여, 어서 빨리 응답하소서. 내 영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저 아래 구덩이에 빠지는 사람들과 똑같이 될까 두렵습니다. 내가 주를 의지하니 아침에 주의 변함없는 사랑을 듣게 하소서. 주께 내 영혼을 올려드리니 내가 가야 할 길을 보여주소서. 오 여호와여, 내 적들에게서 나를 구하소서. 내가 주께로 피해 숨습니다. 나를 가르쳐 주의 뜻대로 하게 하소서. 주는 내 하나님이십니다. 주의 영은 선하십니다. 나를 평탄한 땅으로 인도하소서. 오 여호와여, 주의 이름 때문에라도 나를 되살리소서. 주의 의로우심 때문이라도 내 영혼을 고통에서 건져내소서. 주의 변함없는 사랑으로 내 적들을 끊어버리시고 내 영혼을 해치는 모든 사람들을 멸망시키소서. 나는 주의 종입니다.
네, 오늘 본문에 읽었던 이 말씀이 다윗의 시의 2절에 보니까 주의 종이 심판을 받지 않게 하소서, 살아있는 사람 누구도 주 앞에서 의로운 사람이 없습니다. 아멘. 주 앞에서 의로운 사람이 없다. 이렇게 다윗이 고백합니다. 의롭다라는 생각이 어디서 오는가? 우리가 이렇게 살다 보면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 사람 참 착하다. 그 사람은 진짜 법 없이도 살 사람이에요. 세상에서는 신앙이라는 이 범주 밖에 서 있는 사람 중에는 그 사람 참 의인이에요. 그 사람 참 의롭습니다. 공명정대합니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또 그러한 타이틀을 달아주기도 합니다. 근데 그러한 선하다 혹은 착하다 혹은 의인이다 라고 우리가 누군가에게 타이틀을 달아주고 그렇게 인정할 때 그 말인즉슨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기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기준이 되는 법이 있고 도덕이 있고 윤리가 있고 혹은 어떤 사람, 본이 될 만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들의 기인에서 보았을 때, 그것들을 기준에서 보았을 때 내가 마주한 이 사람이 선하고 또 착하고 의롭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렇게 생각했을 때는 세상 앞에서는 의로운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2절의 말씀처럼 그 누구도 주 앞에서는 의로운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로마서의 그 선언처럼 세상에 의인이 없나니 하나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 사실을 기억하면 우리가 살아갈 때 삶의 기준이 무엇이 돼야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같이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신앙인으로 살면서도 세상과 동일하게 세상의 가치와 도덕과 윤리 또 어떤 본이 될 만한 사람을 우리의 삶의 기준으로 삼는다면 우리도 세상이 만족하는 그 정도의 수준에 이르러 나는 참 잘 살고 있어, 나는 참 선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게 될지 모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삶을 살아내면서 신앙인으로 걸어가면서 삶의 기준으로 삼아야 하는 것은 세상의 윤리와 도덕과 세상이 말하는 그 본을 뛰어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의 사랑의 기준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가 우리가 마땅히 자양해야 되는 용서의 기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원수를 사랑하라 하셨고 타인을 위해 죽음에까지 이르는 사랑으로 사랑하라 하셨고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는 그 기준을 우리 가운데 선언하시죠. 우리가 우리의 육신으로 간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으로 간음하고 우리의 마음으로 분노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준에서는 의롭지 못하다라고 그렇게 예수님은 선언하셨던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을 살아낼지라도 삶을 살아내면서 우리가 바라봐야 할, 지켜내야 될 가치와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이 사실을 반드시 잊지 않고 살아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기준으로 살아내면서 우리가 그 누구도 의인이라 칭함받을 수는 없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인생의 기준이 되고 우리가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설 때 칭의라는 축복과 은혜도 또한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기준으로, 그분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내는 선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칭의받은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4절을 또 읽고 묵상해 보면 그렇습니다. 그러니 내 영혼이 깊이 실망하고 내 마음이 속에서 절망합니다. 다윗이 이야기하죠. 절망 가운데 실망 가운데 있는 다윗. 그는 인생의 가장 심연, 그 어두운 곳, 소망이 없는 곳으로 아마 떨어졌는지 모릅니다.
실망과 절망이 있기 바로 직전에 하나님을 붙들므로 괜찮습니다 한 것이 아니라 인생이 너무 힘들어서 정말 실망과 절망까지 마주하는 그 완전히 바닥 같은 깊은 곳까지 빠져드는 것이죠. 그러나 그곳에 있어도 당연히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실망과 절망 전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거기서 회복을 누리는 인생들이 있어요. 할렐루야, 축복받은 인생이죠. 그러나 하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상황이 너무 힘들어서 결국엔 마음이 실망하고 절망하고 좌절하는 그 바닥 깊은 곳까지 가라앉는 인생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서도 우리는 다윗처럼 주를 바라봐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요나가 하나님을 피해 배를 타죠. 그리고 배에서 결국엔 하나님을 마주하여 던져져서 바닷속으로 들어가서 그 바닷속에서 물고기 뱃속이라는 끝을 알 수 없는 어둠 가운데로 빠져 들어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요나는 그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실망과 절망과 빛이라고는 없는 바로 그곳에서 요나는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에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옵소서. 여러분, 요셉이 형들의 손에 팔려서 애굽 갑니다. 여러분, 거기에서 감옥까지 갑니다. 인생의 가장 처절한 실망과 좌절만 남아있을 것 같은 그곳에서 그들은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실망과 좌절의 현장에 있으시다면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도전하고 축복합니다. 힘드시죠? 어려우시죠? 세상에 이 평안과 위로와 도움으로 함께하지 못하시는 그 순간을 마주하고 계시더라도 오늘 이 말씀 붙들고 그 깊이 실망한 영혼과 그 마음의 절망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향해 바라보고, 우리 지난 주일에 함께 도전받았던 것처럼 우리의 도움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승리하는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계속 이어서 보다 보니까 10절에 또 이런 도전이 있더라고요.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죠. 나를 가르쳐 주의 뜻대로 하게 하옵소서. 아멘입니다. 아멘. 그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인풋을 받고 그 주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옴으로 그것을 살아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 생각해보면 선지자들이, 예언자들이요, 그냥 살아내지 않았죠. 그냥 말하지 않았죠. 언제나 하나님으로부터 인풋이 있었고 그 가르침을 쫓아 백성들에게 선언하고 그 삶을 살아내도록 했죠. 본인들도 그렇게 살았고 그 백성들도 그렇게 살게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도 예배 현장, 이 온라인 예배가 됐든 오프라인 예배가 됐든 주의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주께서 가르쳐 주시죠. 깨닫게 하시죠. 알게 하시죠. 그러면 이제 그 가르침과 그 뜻이 우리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 아웃풋 드러날 수 있도록, 적용될 수 있도록 살아내는 것이 신앙인의 마땅한 책무이죠.
여러분, 아무리 오랫동안 초등학교부터 대학교까지 대학원까지 배웠어도요, 그것을 삶에 적용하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적용할 때는 열매를 보게 되고 적용할 때는 어떠한 결과를 마주하게 되지만은 아무리 많이 배웠어도 그것을 삶에 적용하지 않을 때 어쩌면 그 지식은 의미 없는 지식으로, 죽은 지식으로 전락하게 되는 것이잖아요. 여러분, 주의 뜻을 내게 가르쳐 주소서, 주의 말씀을 나로 깨닫게 하소서 기도하시되 그 기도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듣고 가르침받아 배웠다면 우리의 삶에서 그것이 적용되어지는 삶으로 살아내어지는, 그래서 영적 결과물과 삶의 영광스러운 결과물로 드러나게 되는 신앙인의 책무를 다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12절의 말씀에 보니까요, 주의 변함없는 사랑으로 내 적들을 끊어버리시고 내 영혼을 해치는 모든 사람들을 멸망시키소서. 나는 주의 종입니다. 아멘. 주께 아뢰는 거죠. 주여, 주님께서 내 원수들을, 내 적들을 향해 공의를 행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마주하는 불의한 적들이 하나님의 공의로 하나님의 섭리 안에 심판받게 될 줄로 믿으세요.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 붙들면서 한 가지 꼭 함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은 이 적들과 이 원수들을 주님의 손 앞에 맡겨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 적들을 향하여 하나님 이들을 끊어버리시고, 이게 아니고 내가 끊어버리겠습니다, 내가 죽여버리겠습니다가 아니라 이 문제를 가지고 그는 이 마음을 주 앞에 쏟아내어 하나님께서 복수하소서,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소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문제를 맡겨드릴 때 문제의 본질에서부터 해결되는 것이죠. 그 분노를 우리의 적들을 향해, 원수를 향해 막 쏟아내기보다는 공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오히려 용서하고 포용하는 사랑으로 살아내는 것, 그것이 중요한 이 시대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여러분, 불의한 일을 보시면 하나님께 간구하시고 하나님께 맡겨드리십시오. 여러분의 적들과 원수를 주님의 손 앞에 맡겨드리십시오. 그리고 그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 승리했다 선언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이 말씀 붙들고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인생의 기준이 예수 그리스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인생의 실망과 좌절의 자리에서 우리의 눈을 들어 도움되시는 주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을 귀 기울이고 깨달아 그 뜻대로 행하며 살게 하시고 공의롭게 보수하시는 그 주님을 맡겨드리며, 주님께 맡겨드리며 승리하는 삶으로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지켜주시고 보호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